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이 비트코인의 폭락으로 인해서 정말 중요한 지지라인인 이 4,000원 선이죠. 이 4,000원 선이 무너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도대체 어떠한 일 때문에 하락이 나오고 있는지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서 시청자분들께 이 시그널 지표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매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이 시그널 지표를 TradingView죠. 이 TradingView에 적용해 주시고요. 이 시그널 지표에서 시그널이 말해주는 대로 롱 시그널이 나오면 가격이 오른다는 뜻이니 매수로 진입하시면 되고, 반대로 숏 시그널이 나오면 가격이 하락한다는 뜻이니 매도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저희 텔레방에서는 이렇게 시그널이 시키는 대로 바로바로 타점 공유가 나가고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꾸준한 수익을 올리고 있어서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도 이 시그널 지표를 적용하셔서 수익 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무료로 이 시그널 지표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시그널 지표를 나도 테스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 상단 배너 번호로 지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의 XRP 하락 이유는 비트코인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XRP 옹호 변호사 진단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XRP가 3달러 돌파 후 급락이 나와줬고 비트코인과 동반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빌모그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추종 현상에 대해서 지적을 했고 디커플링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다. 그리고 ETF 승인 확률은 95%, 알트코인 시즌 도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급락한 이유에 대해서 좀 제가 여러분들께 쉽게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이 금리, 그쵸? 금리 관련 불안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를 했는데 투자자들은 앞으로 더 내릴까 불안해하면서 차익 실현에 나섰다라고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지지선이 무너지면서 패닉 셀이죠. 패닉 셀. 이 패닉 셀이 나와준 건데 중요한 가격대를 깨니까 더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공포가 퍼지면서 매도가 가속화됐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수익 챙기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 많이 올랐으니까 일부 투자자들이 이익을 실현하려고 팔아버린 것도 한몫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세계 경제 불안으로 인해서 위험자산 회피 분위기 때문에, 즉 비트코인 같은 변동성 큰 자산에서 돈이 빠져나가면서 리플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이 큰 하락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저는 어디까지나 개미털기, 그쵸? 이 개미털기라는 관점이고요. 결국 모멘텀은 살아있기 때문에 떨어질 때마다 우리는 뭘 해야 된다? 계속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악재 속에서도 불구하고 유명 트레이더들은 리플에 불평하지 말라 이러면서 역대급 뭐가 불장이죠. 역대급 불장이 올 거라고 예고를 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 XRP에 불평하지 마세요. 유명 트레이더 역대급 불장이 올 것이다 라고 예고를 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리플 XRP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고요. 최근에는 ETF 승인 소식과 리플사의 잇따른 파트너십 발표가 맞물려서 XRP 가격이 상승 모멘텀을 되찾고 있다라면서 미국 투자 전문 매체 팀 랭크스가 보도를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보도에 따르면 XRP 가격 상승의 주요 동력은 미국에서 첫 XRP 협업 ETF가 출시될 것이라는 소식인데, 자산운용사 렉스오스 프리는 XRPR이라는 이름의 펀드를 통해서 투자자들에게 규제된 XRP 투자 기회를 제공하겠다라고 밝혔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그레이스케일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과 함께 XRP를 포함하는 디지털 대형주 펀드 승인을 얻었고, 이는 투자자가 직접 암호화폐 지갑을 관리할 필요 없이 XRP를 매수할 수 있게 돼 XRP가 금융시장의 주류로 편입되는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리플사의 파트너십 확대 소식 역시 시장의 신뢰를 더했는데, 리플은 DBS 은행, 프랭클린 템플턴과 손잡고 토큰화된 담보와 스테이블 코인을 기반한 한 repo 시장을 구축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이 파트너십은 XRP 원장을 활용해서 토큰화된 머니마켓 펀드를 포함한 기관용 거래 및 대출 솔루션을 지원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특히나 리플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 리플 USD도 이 파트너십에 기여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는 리플이 장기적인 사용 사례를 확보하며 실질적인 가치를 창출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부 트레이더들은 이러한 상승세가 시작에 불과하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유명 암호화폐 트레이더 오스카 라모스는 XRP에 대해 불평 퍼뜨리지 마라, 후회할 것이라며 경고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는 리플의 파트너십 확대와 기관 투자자들의 지원을 근거로 XRP가 다음에는 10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목표는 정확히 실현될지는 알 수 없지만, 하지만 ETF 승인, 새로운 파트너십, 그리고 긍정적인 가격 움직임이 결합되면서 XRP 투자자들은 수년 만에 가장 강력한 상승세를 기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무려 80억 달러의 자금 유입이 될 것이라며 전망이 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의 XRP ETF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다. 그래서 8억 달러 자금 유입이 전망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크리스 마르잘렉 최고 경영자가 리플 XRP에 대한 강세 전망을 내놓으면서 시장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는데, 보도는 마르잘렉이 XRP 전용 ETF가 출시될 경우 첫 해에 최대 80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라는 분석을 인용했다라고 전했고요. 이 같은 전망은 업계 애널리스트 존 스콰이어가 공유한 영상 속 발언에서 나온 것으로, 그는 이를 두고 유동성 쓰나미라고 표현하면서 XRP가 시장 내에서 확실한 입지를 다질 수 있다라고 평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전망치는 과거 ETF 사례와 비교해도 큰 규모로 제도권 자금이 XRP 시장으로 본격 유입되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나 캐너리 캐피탈의 스티브 맥클러그 역시 spot XRP ETF가 승인되면 첫 달에만 50억 달러 자금이 유입될 것이라며 더 낙관적인 예측을 내놓은 바가 있다라는 거죠. 이는 단순한 가격 상승 요인을 넘어서서 기관 투자자들이 규제 환경 속에서 XRP 관련 상품에 본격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낙관론은 규제 당국의 향후 결정과 맞물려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SEC는 오는 10월이죠. 그레이스케일, 21쉐어즈, 비트와이즈 등등등등등 해서 XRP ETF 신청건을 심사할 예정으로 얘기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폴리마켓에서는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94%로 산정하면서 시장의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전문가들은 연내 10달러죠. 10달러 돌파 가능성에 대해서도 주목을 하면서 고래들의 대량 매수가 중요한 시점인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의 XRP 연내 10달러 돌파 가능성이 어떻게 주목이 되고 있고요. ETF 파트너십 고래 움직임이 변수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플랫폼에 따르면 이제 고래의 움직임, 그리고 XRP 향후 ETF 승인 가능성, 그리고 리플의 글로벌 파트너십 확장이라는 이 세 가지 요소가 맞물려서 XRP 가격이 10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라는 낙관적인 전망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 현재 XRP는 시가총액 기준 세 번째로 큰 암호화폐로 규제 당국과 기관 투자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죠. 그래서 시장 분석가들은 이러한 추세가 이어진다라면 XRP 가격이 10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라고 예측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XRP를 개발한 리플랩스는 토큰의 실질적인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파트너십을 확장하고 있고요. 특히나 중동과 라틴 아메리카 지역의 은행 및 금융기관에 on-demand 유동성 서비스를 제공하며 XRP가 빠르고 저렴한 국경 간 결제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파트너십은 XRP의 유틸리티를 강화하며 시장의 신뢰를 얻는 데 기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미국 법원이 공개거래소에 판매되는 XRP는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을 내리면서 XRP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이 어떻게 했어요? 해소가 됐는데, 이는 기관 투자들에게 XRP 시장 진입의 기회를 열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보고서에 따르면 XRP 현물 ETF의 승인 가능성은 무려 85%에서 98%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만약에 XRP ETF가 승인된다라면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신규 자금이 시장에 유입되면서 XRP 가격 상승에 강력한 뭐가 촉매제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계속해서 암호화폐 시장의 큰소리 고래들의 움직임 역시 XRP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대규모 지갑 보유자들이 수억 개의 XRP를 개인 지갑으로 옮기면서 장기적인 상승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동시에 대규모 매도세가 발생해 급격한 가격 하락을 유발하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과 시장의 속보가 맞물려서 XRP가 여전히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모멘텀이 형성이 된다라면 9월까지 6달러에서 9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낙관적인 전망도 나오고 있고요. 가장 낙관적인 시나리오에 따르면 XRP 연말까지 10달러를 넘어서서 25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르는 법이죠. 스테이블 코인과의 경쟁, 글로벌 시장의 불확실성, 갑작스러운 대규모 매도세는 XRP 가격을 하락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꼽히고 있고요. 결론적으로 이제 리플과 관련된 은행들의 성장, 그리고 XRP 현물 ETF의 시장 출시가 현실화가 된다라면 XRP 가격이 10달러의 벽을 깨고 새로운 역사를 쓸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XRP ETF 승인 연기에도 불구하고 무려 50달러까지 전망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암호화폐 전문가 XRP ETF 승인 연기에도 22에서 50달러 전망에 대해서 유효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암호화폐 시장 전문가들은 SEC가 현물 XRP ETF 승인을 계속 미루는 상황에서도 XRP의 목표 가격이 22달러에서 50달러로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암호화폐 전문가들의 이 같은 주장은 현물 XRP ETF가 실제로 거래되기 시작하면 막대한 기관 자금이 유입되면서 XRP 가격이 급등할 것이라는 분석에 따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암호화폐 전문 매체에 따르면은 SEC는 최근 몇 주 동안 프랭클린 템플턴을 포함한 여러 운용사의 현물 XRP ETF 신청에 대한 검토를 계속 연장을 했는데, 프랭클린 템플턴의 경우에는 이제 결정 기한이 11월 중순으로 늦춰졌으며 다른 신청건들도 10월달과 11월에 걸쳐서 최종 마감일이 예정돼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연장은 암호화폐 ETF 신청이 급증하는 상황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많은 시장 참여자들은 SEC의 결정이 발표될 날짜를 주목하고 있고요. 승인 여부에 따라서 XRP 가격에 큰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뭐 이건 당연한 얘기고요. 계속해서 유명 암호화폐 평론가인 케니 응웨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현물 ETF의 첫 번째 거래가 시작이 되면은 XRP 가격이 22에서 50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는데, 그는 현물 ETF 출시가 XRP 토큰에 대한 기관 투자의 수요를 크게 늘릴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응웬 평론가의 이런 가격 예측 근거는 다음과 같다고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제한된 공급이다. XRP의 유동성 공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대규모 기관 자금이 유입될 경우 가격 상승폭이 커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기관 자금 유입 규모라고 볼 수가 있는데, 과거 비트코인 ETF 유입 사례를 통해 추정한 결과 XRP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은 엄청난 규모의 자금이 XRP 시장으로 흘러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로 인해 XRP의 시가총액이 수조 달러 규모로 급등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종합적으로 현재 SEC의 승인 지연에도 불구하고 시장 전문가들은 현물 ETF XRP 가격에 미칠 긍정적인 영향을 매우 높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투자자들은 SEC의 최종 결과가 XRP의 가격 변화를 면밀히 주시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 리플이 암호화폐 급여 시장에서도 게임 체인저로 부상이 될 것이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 XRP 암호화폐 급여 시장 게임 체인저로 부상이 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핀테크 기업 원세이프가 빠르게 변화하는 금융 환경 속에서 리플이 효율적인 금융 솔루션을 모색하는 기업들에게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분석을 내놨고요. 기업들은 규제 환경이 명확해지면서 XRP를 활용한 해외 급여 지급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는 기업 운영을 간소화하고 규제 준수를 강화하려는 움직임과 맞물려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리플사가 개발한 디지털 자산의 XRP는 기존 은행 시스템과 비교해도 압도적인 효율성을 자랑하고 있고요. 기존 금융 시스템의 높은 수수료와 긴 처리 시간과 달리 XRP는 국경과 거래를 단 3초에서 5초 만에 완료할 수 있고요. 이는 인플레이션이 심한 국가의 직원들에게도 안정적인 가치를 적시에 전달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유럽연합의 미카 법안과 같은 암호화폐 규제 프레임워크가 자리를 잡으면서 XRP의 활용 잠재력은 더욱 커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전문가들은 SEC가 XRP의 증권이 아닌 디지털 상품으로 최종 확정할 경우 기관 투자들의 대규모 유입을 촉발해서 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가격 변동성은 암호화폐 급여 시스템 도입에 있어서 고려해야 할 요소인데, 기업들은 급여 지급 시점의 변동성을 관리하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거나 자산을 다각화하는 전략을 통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한 smart contract 기술을 활용해 급여 지급을 자동화하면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XRP의 가장 큰 강점은 규제 투명성을 확보해 나가고 있다는 점인데, SEC의 소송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면서 XRP에 대한 법적 불확실성이 점차 해소가 되고 있고요. 이는 더 많은 기업들이 XRP를 신뢰하고 급여 지급을 포함한 다양한 금융거래에 활용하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전문가들은 향후 XRP 가격이 3에서 5달러 사이에 변동할 것을 예상하고 있고요. 규제 환경이 개선될수록 더 많은 기업들이 XRP를 선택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고, XRP가 국경을 초월한 급여 시스템의 핵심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하여 기업의 금융 프로세스를 최적화하고 규제 준수를 돕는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이미 많은 기업들은 알게 모르게 이 리플을 재무자산과 대차대조표에 추가하는 모습들도 포착이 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가상자산 리플도 재무자산으로 미국 기업들이 관심이 증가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XRP를 보유자산으로 등재하는 기업들이 증가를 하고 있다. 그래서 트레이딩 뷰에 따르면은 다양한 업종의 글로벌 기업들이 리플을 재무 전략 자산으로 어떻게 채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미국 소재의 이제 기업 플로그 그로스는 최근에 분기 보고서를 통해서 리플과 솔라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명시하고 있고요. 플로라 그로스는 이 디지털 자산을 대차 대조표 강화 목적으로 취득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하이퍼스케일 데이터도 수시 보고서 공시에서 올해 8월부터 이제 디지털 자산 보유 현황을 매달 어떻게 공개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이 기업의 자회사인 어덜트 캐피털 그룹은 지난해 5월이죠. 1천만 달러 규모의 리플 매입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기도 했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미국의 제약 유통사 웰지스틱스 헬스 역시나 리플을 핵심 자산으로 포함하는 전략을 채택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는데, 이외에도 이제 영국 비보파워와 중국의 자동차 hospitality 기업인 위버스 인터내셔널도 리플을 자산으로 포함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실제로도 SEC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많은 회사들이 이 XRP를 어떻게 해요? 대차대조표에 추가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XRP는 더 이상 트레이더만을 위한 자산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주 은밀하고 조용하게 기업 채권이죠.
기업들의 채권 필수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SEC 보고서에 따르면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이 XRP를 재무제표에 추가하고 있는데, 이는 투기가 아닌 전략적 재무 전략의 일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근데 이게 여러분들 비단, 그쵸? 이게 비단 기업들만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계 최고의 자산 운용사들도 아주 은밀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면 SEC 리플 ETF 승인 급물살 블랙록 XRP라고 얘기를 하면서 뉴욕 증시 큰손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 펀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후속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했고 이제 이더리움도 했고 거기에 대해서 후속편이 누구예요? 이 리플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죠. 올해 안으로 XRP 현물 ETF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의 흥행에 힘을 입었고요. 그 열기를 리플에게까지 이어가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인 iShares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총 880억 달러 규모로 성장을 했고요. 이더리움 현물 ETF 역시나 106억 9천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블랙록의 암호화폐 ETF 부문 확장에 긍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있어서 월가에서도 XRP ETF 수요가 늘고 나면서 블랙록의 다음 행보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세계 최고의, 그쵸, 고래들이죠. 월가 플러스 블랙록이 지금 XRP ETF에 뭐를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이제 골드만삭스까지도 조용히 어떻게 리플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는데, 암호화폐 연구원 스모크 골드만삭스가 리플 공동 투자자 명단에 포함된 증거를 공개했고요. 전통 금융권의 리플 지지 확인이 되었고 XRP 시장 인식이 채택에 대한 긍정적 영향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IPO죠. IPO 상장 관련돼서도 지금 재점화가 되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법률 전문가이자 XRP 옹호자인 존 디튼이 리플이 기업 공개 즉 상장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존 디튼은 타이밍의 중요한 요소라며 리플의 상장 가능성을 제기를 했고요. 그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업체죠. 서클, 어마어마하죠. 이 서클이 증명한 미국 주식시장의 유동성을 언급하면서 리플이 1,000억 달러 이상 시장 가치를 달성한 가능성을 조명했다라는 겁니다. 자, 존 디튼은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가 상장에 서두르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IPO 타이밍 또한 중요한 고려사항이라는 거고, 서클이 620억에서 750억 달러 시가총액에 도달했다라면 약 400억 XRP를 보유한 리플은 현재 XRP 가격 기준으로 약 800억 달러에 이르며 상장 환경에서 1,000억 달러 시장 가치도 달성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을 했다라는 거죠. 사실 서클이 620억에서 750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도달했다라는 거는 리플도 충분히 1,000억 달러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게 그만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라고도 보여줄 수 있다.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리플 XRP를 써봤어 글로벌 대기업들이 재무다각화의 베팅을 확산하고 있다는 건데, 자, 올 하반기에 XRP가 투기 자산을 넘어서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을 하고 있고요.
4억 7,100만 달러 규모 투자 포착이 되고 있고 기업 재무 관리 패러다임에 대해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해. 그리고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에게는 가면 갈수록 매력이 커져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정말 속도도 빠르고 실제로 비용도 저렴하고요. 이제 8월 15일 기점으로 만약에 규제가 명확해진다라면 가면 갈수록 진짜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 2025년 하반기가 다가오면서 주요 상장 기업들이 리플 XRP의 자본을 투자하면서 재무 전략을 확장하고 있어서 주목이 되고 있고요. 이는 XRP가 단순한 투기적 토큰이 아닌 실용적이고 고효율적인 유동성 도구로서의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재무관리의 전략적 변화에 XRP가 부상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날 데이터 기반 첨단 기술 전문 업체에서는 과거 투기적 자산으로 분류되던 암호화폐는 올해 들어서 리플 XRP를 중심으로 기업 재무에서 가치 전용 수단이자 결제 수단으로 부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XRP는 3에서 5초의 빠른 거래 속도와 1센트 미만의 소액 결제 구조를 특징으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는 며칠이 걸리고 상당한 수수료가 발생하는 기존의 자동이체나 전신송금 방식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 XRP 할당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자, 첫 번째로 이제 비보파워 인터내셔널 3호를 통해서 1억 2,100만 달러를 조달했고요. 주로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압둘 아지르 빈 투르키 알사우드 왕자의 자금을 지원을 받아서 XRP 보유 전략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고, 이 회사는 최초의 XRP 중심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의약품이죠. 유통업체 웰지스틱스 헬스는 XRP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LDA 캐피털로부터 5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 한도를 확보했고요. 또한 6,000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돼 자사 네트워크에서 XRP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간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XRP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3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SEC에게 신청서를 제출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메사리는 이제 기업이 XRP 재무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4억 7,100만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기도 하다라는 거죠. 자, 이처럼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돈, 그쵸? 이 돈의 수급, 그쵸? 이 돈의 수급과 흐름을 파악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많은 기업들이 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 리플의 전망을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는 관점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요, 리플에 투자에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결국에는 한 번 더 이 수렴 후 어떻게 됐어요? 한 번 더 하방을 retest하러 떨어졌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결국 4,000원짜리에 대해서 retest를 확인하러 떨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만약에 지지를 하게 된다, 요때처럼 요때처럼 지지를 하게 된다라면 어떻게 된다? 모멘텀을 가지고 엄청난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뭘 해야 된다? 겁낼 때가 아니고 무조건적으로 매수로 해야 되는 절호의 찬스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계속해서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 있더라면 지금 남는 돈 있으면 더 추가적으로 저는 더 사기를 추천드리고, 하지만 기존에 무서워서 사지 못했던 분들은 정말 지금 중요한 매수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로 대응하면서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이 리플 XRP 시그널 지표도 공유받으실 수 있으시니 무료로 테스트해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 상단 배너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